2020년대 대한민국은 정치적 갈등과
세대 간 불신으로 심각한 사회적 분열을 겪고 있습니다. 2023년 통계에 따르면 진보와 보수 간 정치적 견해 차이는 78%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SNS에서는 극단적 논쟁이 일상화되며 혐오 표현이 2년 새 3배 증가했습니다. 이는 광화문 광장의 대규모 시위와 온라인 공간의 분노 확산으로 시각화됩니다.
사회 통합의 상징이 무너지며 우리는 과연 어떤 미래를 준비하고 있을까요? 대한민국의 가계부채는 2024년 2200조 원을 돌파하며 GDP 대비 105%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중소상공인 폐업률은 23%로 1998년 외환위기 이후 최악입니다. 삼성전자와 현대차 등 주요 기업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은 중국 기업에 밀려 5년 연속 하락 중입니다.
이는 한강의 기적 시절 연평균 8% 성장과 대비되는 모습으로 무너진 간판과 주식 차트 폭락 그래픽으로 표현됩니다.
경제 회복을 위한 보수의 시장 경제 원칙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북한은 2024년 들어만
12차례 미사일 발사를 강행하며 핵 보유국 지위를 공식화했습니다. 반면 한국의 국방 예산은 GDP 대비 2.7%로 1990년
4.5% 대비 감소했습니다.
한미 연합훈련 축소로 인해 주한미군 전력이 30% 감소한 가운데 중국, 러시아, 북한 삼각 군사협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휴전선 드론 감시 영상과 백악관 청와대 간 긴장된 회의 장면은 이 위기를 생생히 전합니다. 평화는 힘의 균형에서 비롯된다는 보수의 안보 철학이 재조명될 때입니다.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 2024년 전기요금은 5년간 43% 상승했으며 재생에너지 비중 목표 20% 달성률은 12%에 그쳤습니다.
소득주도 성장 정책으로 자영업자 34만 명이 사라졌고 청년층 보수 성향 비율은 41%로 10년 전 대비 2배 증가했습니다.
시각 자료는 폐기된 정책 문서 더미와 재생에너지 설비 폐허를 보여주며
전통적 가치를 상징하는 태극기와 가족 아이콘이 점점 밝아지는 그래픽으로 전환점을 암시합니다.
보수 진영은 2024년 안정, 성장, 안보 3축 전략을 발표하며 기업 규제 완화와 핵심 기술 투자를 통한 3% 성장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한반도 안보 강화를 위해 한미 핵공조 그룹을 재가동하고 전통 가치 교육 강화로 청년 실업률 6.7% 감소를 계획 중입니다. 시각적 메타포는 한반도 지도 위에 경제 군사 방패가 형성되는 모습이며 다문화 가족과 청년이 보수 정치인과 대화하는 테이블 모임으로 미래 비전을 완성합니다.